오늘 <clears throat> 계시록 1장 7절 8절 말씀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재림은 하나님이 많이 하신 그동안 여러 가지 놀라운 일들 가운데 한 가지 이제 남아있는 큰 사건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성육신이 놀라운 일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셨다는 것, 우리를 위해서 죽음을 겪으셨다는 것, 이것이 또 놀라운 일입니다. 또한 죽으셨던 그가 다시 사셨다는 것, 세 번째로 부활의 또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는 것, 이것도 네 번째로 또 놀라운 일입니다. 이제 승천하신 주님이 다시 온다. 그래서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다섯 가지 큰 사건, 우리 구원과 관련해서 큰 사건에 네 가지가 이미 이루어졌고요. 나머지 한 가지 재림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보태서 일곱 가지로도 할 수 있는데요. 이 다섯 개 외에 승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이 땅에 성령을 보내주신 것, 이것이 우리 교회의 현실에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재림하시고 그리고 심판하신다. 이렇게 하면 일곱 개의 큰 사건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재림과 심판은 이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또 하나처럼 이제 다룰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중요한 사실들이 대부분 이루어졌고 이제 재림과 심판이라고 하는 남아있는 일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의 모든 계획대로 일들이 이루어진 것처럼 마지막 예수님의 재림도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승천하신 사건이 사도행전 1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추상적이거나 어떤 관념적인 게 아니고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지난번에 성지순례에서 예수님 승천하신 그 감람산 그쪽에 그 언덕 위에 우리 순례팀이 가서 이제 보았습니다만은 이 하늘이 정말 밝은 하늘이 보이는 그런 곳이고 그곳에서 무릎을 꿇고 우리 예수님의 승천을 묵상했던 기억이 납니다. 바로 그 자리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 승천하시는 순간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 천사들이 나타나서 제자들에게 일러준 말은 바로 이렇게 승천하신 예수님이 너희 눈앞에서 보는 가운데 올리우신 바로 이 예수님이 이와 같이 다시 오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을 오실 때는 여자의 동정녀의 태를 빌어서 어린 아기로 사람으로 태 속에 조성이 되셔서 태어나셨지만은 이분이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는 그의 원래 계셨던 곳으로 돌아가실 때는 이제 초자연적인 형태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눈앞에서 하늘로 올리우시는 모습을 보이시면서 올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다시 오실 것이라고 천사들이 예고해 줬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재림은 현실적으로 일어날 일이고 바로 이 일이 일어날 때 이제 인류의 역사는 정리가 되고 마무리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이 땅에 성령을 보내주셔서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성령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을 모시고 성령의 위로를 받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또 성령의 은사를 받습니다. 이것이 이제 아주 놀라운 일이죠. 하늘에 계신 예수가 이 땅에 자기의 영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작은 천국이 우리에게 이제 내적으로 그렇게 체험되고 이제 경험되게 하셨는데요. 우리 안에 와 계신 이 성령이 깨닫게 하고 믿게 하고 위로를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하는 이것은 이 장차 우리가 이 성령의 큰 역사 속에서 부활을 입는 것까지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몸을 입는 것, 부활의 보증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와 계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어떤 일부를 우리는 경험을 하고 있고요. 초자연적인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이미 모셔서 우리가 그것을 맛보며 체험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거듭나고요, 하나님에 대한 산 지식이나 믿음이 생기고 은사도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부를 보면서 이 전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아주 가까운 제 아는 분 중에 한 분은 이제 예수님을 안 믿다가 교회 어느 날 청년들의 어떤 집회에 참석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이 성경을 안 믿는 거죠. 그러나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청년들이 모인 수련회에 참석을 했는데, 이 사람이 깜짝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기도 시간에 기도할 때 어떤 청년들이 이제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듣게 된 겁니다, 실제로. 그런데 이 방언이라는 것이 <clears throat> 성경에 있다는 것을 풍문으로 알았어요. 알았는데 옆에서 정말 방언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방언의 감동을 느꼈을 때 이 사람의 마음에 깜짝 놀란 겁니다. 아, 이것이 실제로 있는 거구나. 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말이지만 분명히 뜻이 있고 내용이 있는 말을 가지고 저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 방언이라고 하는 성령의 어떤 현상이 있는 것을 보고, 아, 성경에 있는 것은 실제로 있는 거구나. 그게 참 믿어지지 않는, 좀 증명하기 어려운 그런 놀라운 어떤 사건들을 자꾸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이 자기 옆에서 지금 방언을 받아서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을 보니까 성경에 있는 것이 사실이구나, 이렇게 좀 믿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방언이 성경에 있는데 그 실제로 자기가 보니까 방언만 성경에 있는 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대로 천국도 있겠구나, 성경에 있는 대로 지옥도 있겠구나, 성경에 있는 대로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렇게 믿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로 신자가 되고 참 믿음을 이제 갖게 되고 은혜를 많이 받게 됐는데요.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사실도 이 땅에서는 정말 믿기 어려운 사실 그런 일이지만, 우리가 지금 성령을 의해서 살아간다면, 우리 신자의 삶 속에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다면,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하는 사실도 같이 다 하나의 큰 패키지로 말이죠, 하나님의 진리의 세계로서 언젠가 반드시 일어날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림의 사실성이 첫 번째고요. 우리는 재림의 사실성, 인류 역사가 어떻게 마치게 될 것을 우리 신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을 오늘 예고하면서 한 가지 말한 것이 있습니다. 재림의 날은 어떤 날이 될 것이냐 하는 것이죠. 재림의 날은 예수님이 다시 오니까 그냥 신기하고 놀라운 날이냐? 그냥 신기하고 놀라운 날이 아니고 그날 이 땅의 모든 족속이 애곡을 하는 그런 일이 있단 말이죠. 그 날은 말하자면 굉장히 충격적인 날이 되고 많은 사람들의 심령과 입에서 큰 탄식이, 큰 후회가 혹은 큰 슬픔이 일어날 수 있는 바로 그 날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예수님이 오실 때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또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라 그랬어요. 이게 각 사람, 모든 족속, 비슷한 말인데요. 그 중간에 이제 찌른 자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이 사람들이 애곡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이것이 설명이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다시 하늘로부터 이 땅에 나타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은 애곡하게 되는가 말이죠. 왜 애곡하게 되느냐면 그를 찔렀기 때문에, 그를 상하였기 때문에, 그를 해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을, 이렇게 존귀하고 영화롭고 온 인류의 주인이 되시는 바로 그분을 찌르고 해치고 멍들게 하고 상하게 한 바로 자기 자신들의 삶을 볼 때에, 돌아볼 때에 애곡하고 애통하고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거를 말하는 겁니다. 너무너무 엄청난 일을 저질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애곡이 나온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도 우리 사도행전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변화를 받기 전에 주님을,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기 전에 이 예수님을 그는 이 정죄하고 그리고 교회를 핍박하는 그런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다는 그 열심, 그리고 그 자기가 의로운 바리새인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 사람이 열심히 한 일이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해치고 교회를 상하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가다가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현현을 보게 되었어요. 태양보다 더 밝은 빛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요. 그 앞에 이 사도 바울은 엎드러지고 눈이 잠시 멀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당시 이름은 사울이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또 달리 말하면 사울아, 사울아, 너가 어찌하여 나를 찌르느냐. 어찌하여 너가 나를 핍박하고 나를 해치고 있느냐, 이렇게 이제 물으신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십니까? 나사렛 예수다. 이제 이렇게 예수님을 알게 될 때 그가 갑자기 자기가 이제까지 살아온 삶이 다르게 보이는 겁니다. 자기는 잘 믿는 줄 알고 열심히 믿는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상을 받을 줄 알았는데 이것은 너무너무 큰 대죄를 그가 짓고 있었고 그가 하는 일은 미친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의 삶은 이거는 미치광이의 삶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사울이 꼬꾸라지고 3일간 금식하면서 먹지 않고 회개하고 그렇게 하는 가운데 이제 회복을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것은 사도 바울이 사울일 때만 일어났던 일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거스리고 대적하며 또 그를 무시하며 사는 바로 이 삶이 얼마나 나중에 돌아보고 그 통탄할 바로 그런 일인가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두 가지 종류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기독교를 박해하고 교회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6.25 때도 우리 신자들이 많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공산당들이 그 기독교를 미워합니다. 자기들의 어떤 그 유물론 세계하고 딱 반대가 되기 때문에 기독교를 미워해요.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순교를 당하고 교회를 지키다가 죽습니다. 이 영락교회 장로님 한 분도 교회를 지키고 있었어요. 한경재 목사님 피난을 갔는데 장로님 한 분이 지키고 있다가 순교 당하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올라오셔서 장로님의 순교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앞에 비통하게 우시고 그랬다는 간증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적극적으로 대적하는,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도 있고요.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잘하는 줄 알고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교회를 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를 섬긴다고는 자기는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교회를 해치고 다른 사람의 믿음을 해롭게 하는 이제 그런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상처를 준다 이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걸 잘 몰라요. 그래 뭐 교회 안에서 큰 소리도 내고 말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되는 그런 일들을 이제 하면서 이것이 그리스도를 상처를 주고 찌르는 일이라는 걸 모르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이 나중에 영광의 주님을 보게 될 때 우리가 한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깨달을 때 너무너무 두렵고 통탄할 길로 그렇게 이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는 여기에서는 뭐 우리 교회나 그리스도를 적극적으로 공격하거나 해롭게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선의를 가졌다고 생각하면서 잘못하면은 우리 주님의 몸을, 교회를 해롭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요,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찌른 자들은 자신들이 너무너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다는 것을 깨닫고 애곡하게 됩니다. 너무 엄청난 일을 저질렀다 말이죠. 그래서 충격을 받고 비통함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뭐 예를 들면 우리가 한 일이 나중에 엄청나게 잘못되고 엄청나게 큰 일을 저질렀다 하면 충격을 받지 않습니까? 괴로워할 거예요. 뭐 그냥 사기 그릇인 줄 알고 깨트렸는데 그게 예를 들면 뭐 10억짜리 도자기 뭐 국보였다 이러면 얼마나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겠습니까? 그 도자기를 하나 비싼 거를 깨도 우리가 그렇게 괴로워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아들 영광의 주재를 향해서 우리가 그를 찌르고 상하게 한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애곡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이제 결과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애곡할 때 우리에게 주어졌던 구원의 기회를 살리지 못한 것 때문에 애곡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그분을 바르게 섬길 수 있는 그 기회들과 기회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었는데 회개하지 아니하고 살아왔던 것, 그리고 그분 앞에 바른 자세를 취하지 아니하였던 그 좋은 구원의 날을 허비하였다는 그것을 그들이 깨닫고 그날에 깊이 통탄하고 두려워하며 예수님의 뜻을 저버리고 무시하고 살았던 그 모든 삶 때문에 우리가 애통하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때 애곡하는 이 세계적인 현상 말이죠. 이것을 알 때 이 세상이 정말 당장의 물질의 풍요를 누리고 당장의 어떤 이 세상의 재미나 쾌락이 많이 사람이 도취돼 살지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삶은 이제 정확하게 평가가 되고 우리가 어떻게 산 것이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이제 그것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예수님을 대할 때, 그때 예수님 앞에 내가 떳떳하게 혹은 이 애통하지 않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바로 그런 삶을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애곡함이라고 하는 것은 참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장차 메시아가 오실 것을 바라보던 시대에도 이 메시아가 오시는 시대에 애곡함이 있을 것이라는 말씀이 이미 있어요. 그것이 스가랴서 12장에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자, 이것은 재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메시아가 오실 시대, 구원받는 시대를 내다본 겁니다. 여기 보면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은 하나님의 백성을 총칭하는 표현이고요. 은총을 주신다고 했거든요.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준다. 하나님이 은총을 주시면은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게 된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이것이 하나님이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고 있다 이 말이죠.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는데 그게 바로 은총이고, 은총과 함께 이것이 주어지는데요. 그런데 찌른 바 그를 바라보게 된다. 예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애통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슬퍼하는 겁니다. 독자를 위해서 울듯이, 장자를 위해서 통곡하듯이 우는데 이것이 따로따로 따로따로 따로따로라는 말을 계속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심령 속에서 일어날 일이다 하는 것을 이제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회개의 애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애통하는, 회개하는 바로 이제 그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자기의 죄를 깨닫고 애통하게 여기고, 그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저러한 고난을 당하셔야 됐다. 나는 큰 죄인이었다. 하나님 앞에 이것을 깨닫고 마치 독자를 인해서 슬퍼하듯이 그렇게 정말 깊은 애통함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을 우리가 이렇게 보면 결국 이 인간은 언젠가 한번 애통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언젠가는 애통을 해야만 됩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주님을 보고, 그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희생해야만 구원받게 되는 이 나의 죄인됨을 하나님 앞에 깨닫고 회개하는 애통이 있든지, 그 애통을 해서 회개하고 예수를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으로 믿고 따르고 예수의 제자로 사는 그런 삶을 살든지, 아니면 예수를 거절하거나 외면하거나 대적해서 그를 찌르고 해치고 예수를 비방하거나 예수를 하여튼 찌르는 자로 살다가 마지막에 내가 살아온 인생이 정말 너무너무 좋은 기회를 다 허비하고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시간 구원자를 내가 외면하거나 등지거나 공격하고 그렇게 살아서 내 삶 속에 이제 희망이 없고 내가 산 이 인생은 너무나 큰 죄여서 돌이킬 수 없다는 그 절망으로 애통하는 그 이제 두 가지 애통, 그 두 번째 애통에 참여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 두 번째 애통이 되면 안 되는 첫 번째 애통, 스가랴서 12장에 나오는 애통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나타날 때 찌른 자들이 애곡할 것이다 말이죠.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죄를 회개하면서 애통하지 않은 사람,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 안에서 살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지 않고 말이죠. 이 예수를 부정하고 부인하고 무시하고 살아간 인생에 예수님의 재림의 순간은 정말로 슬픈 애곡의 시간이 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에서는 주님의 오심이 반드시 일어난다 말이죠. 그것이 지금 눈앞에 당장 안 일어나서 사람들이 100년이 지났습니다. 1000년, 2000년 교회 역사가 지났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고 기다리던 거는 사람들이 그냥 다 그냥 소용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런 이 말을 할까봐 하나님이 베드로후서 3장에 미리 말씀을 주셨어요. 그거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의 약속이 더딘 것 같아도 하나님의 스케일이 커서 말이죠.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이런 하나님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멸망치 않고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오래 참으시고 이 구원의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계시다. 그러나 그 날이 그렇다고 안 오는 것은 아니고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살아있는 생애 동안에 예수님이 재림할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 생애에 예수님이 우리 생애 마지막 때쯤 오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면은 그것이 적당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의 생애가 끝나는 날, 이 세상은 우리에 대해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생이 끝나는 날이 사실 우리에게 있어서는 세상이 끝나는 날과 같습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이 땅의 삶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 우리가 어디 가 있다가 예수님의 그 날이 마지막에 이제 맞이하게 될다 할지라도 결국은 바로 재림의 시간으로 이제 달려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에 마치 재림이 있을 것처럼 생각해도 된다 이 말이죠. 그리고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건강한 신앙에는 유익합니다. 뭐 내일 오실 것처럼 생각하고 오늘 정신없이 뭐 당황하며 살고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일 주님이 재림하신다, 곧 오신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살아야 될 일상의 삶을 포기하는 삶을 살지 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지 마라. 그래서 곧 예수님이 재림하니까 직업도 필요 없고 이렇게 정상적인 생활 필요 없다 하고 그냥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팽개치고 사는 삶에 대해서는 오히려 책망을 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동심하지 말고 매일매일의 삶을 성실하게 살면서 주님이 그러나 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그래서 좋기는 우리의 삶이 마칠 때쯤 예수님 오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맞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결국 마지막 평가하실 분으로서 우리가 만나는 것이고, 우리가 땅을 이 숨을 거두는 날, 그날은 우리가 재림의 시간으로 달려가는 바로 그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만나게 될 것을 기대하고 그렇게 그 날을 생각하면서 오늘 현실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가사 중에 아주 멋진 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예, 그 영원이 시작되는 것이 언제입니까? 주님이 오시는 날인 줄 믿습니다. 예, 그 영원이 세계 속으로 들어오고 이 세계가 영원으로 이제 들어가는 바로 이제 그 시간이 주님이 재림해서 오시는 시간입니다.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가변적으로 살아가는 이런 시간은 이제 끝이 나고 영원한 운명이 이제 결정되는 그 시간이 이제 주님의 재림의 시간이다. 그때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때가 최종적으로 확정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에게 주님을 만난다. 우리가 때가 되면 주님을 만날 사람들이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면 되겠습니다. 그날에 가서 애곡하지 아니하고 우리 오늘의 날마다의 삶 속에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을 진실이 회개할 줄 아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바로 천국이 저희들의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예수님은 회개하는 자들이 천국을 가질 것이고 위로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애통하지 않고 주님을 대적하고 사는 그 삶에는 마지막에 슬픈 애통, 애곡함이 있게 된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우리 자신을 근신하고 또 이웃에게는 복음을 전하고 우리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죄를 진실하게 회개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